어! 어!
홍주야 레겐.
자꾸 이거 도감이 지금 어떻게 돼 있으신지 이미 오십만 불보 하셨댔는데 수호 없으시고 탈 거 있으시고 탈 거는 아, 맹화를 있으신데. 아이고 이거 왜 이래. 야, 시작부터 좋은 거 같아. 잠깐만. <laughs> 야, 첫금팔이 왜 이러지? 와, 여기. 와, 진짜 이상한 애들이야, 진짜. 어. 아, 보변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어? 나왔네? 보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니까. 아, 보변, 보변 나왔어. 제발, 염소 안 돼! 안 돼! 아유. 아, 보탑 두 개. 많이 보인다! 많이 보인다! 많이 보이면은 꼭 안 주더라고. 염소 따위나 주고 미쳤나봐. 어느 정도 남으면 본주님한테 여쭤볼게요. 쏙! 아니야, 나 요즘 <laughs> 염소 그렇게 잘 안 뽑아. 근데 그때 종현전사님이 나한테 맡기기 직전에 천, 천이백만 원 무과금 나시고 나서 천이백만 원 무과금 나시고 나서 나한테 맡겼었거든?
홍주야 뼈없는 통닭 오빠 왔.
천이백 무과금 본주님이 먼저 내고 그날 나한테 그래서 다시 맡기신 거였거든? 지금 이 본주님도 오십만 불복 다 실패하셨대. 그럼 이미 도전을 하셨던 건가? 보변이 하나도 없네.
제발. 아, 근데 있잖아. 많이 보여주면 잘 안 준다는 거 알면서도 맨날 기대하게 되는데 역시 보탑 주네, 진짜. 어우, 진짜. 아, 무슨 바들바들 왜 떠는 거야, 이 염소는. 야, 야, 야! 진짜! 누렁이가 뭐야! 어, 보탑 흔들려서 보변으로 바뀌어요. 어! 어!
홍주야 레겐년 오빠 왔다.
야, 그래도 야! 어궁이었는데, <laughs> 씨, 흔들려서 원숭이 되네. 아니, 근데 뭐 상관없지만, 어궁이 이미 있으시니까 이게 더 나은 거긴 한데, 야, 좀 뭔가 웃긴다, 야. 어궁이었는데 어궁이 흔들려서 보탑된다고 사람들이 맨날 그거 막 욕하더니 이런 기분이구나. 아니, 물론 좋지만, 보변 나온 게 훨씬 좋지만, 이분 계정은. <laughs> 이거 다른 만약에 금법 하시는 분이 진짜 어궁 나왔는데 흔들려서 원숭이 되면 진짜 화날 수도 있겠다. 그지? <laughs> 진짜. 어, 어궁이 있으니까 다행인데 <laughs> 순간 당황스러웠다. 나 이거 처음 겪어봐. 맨날 얘기만 들어봤는데. 아니, 한 몇 분이 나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. 금법에서 어궁이 나왔는데 떨려갖고 뭐 원숭이 나왔다고. 야, 근데 저번에 종현님보다 많이 나왔어, 얘들아. 종현님 그때 스무 마리 중에 보변 두 개, 보수 두 개, 나머지 열여섯 마리 탈 거였는데 스물네 개 나오셨거든, 지금? 그래도 원숭이 돌려서 중복으로 만들어주세요. 충전해서 마일리지랑 해서 전변 도전할게요.
도가 많으신데. 고양이 있는 거다. 고양이 원숭이 있지. 원숭이 두 마리 다 돌린 거죠? 응, 맞아. 그럼 더 돌렸겠지. 소는 있으셨나?
어, 야, 그만하니까 <laughs> 나온다, 수호. 아니, 별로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는데, 그만하니까 지금 현질에 얼마 있냐고요? 지금 방제에 써있어요. 이십만. 제발! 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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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물!
홍주야 여름은 더워요 오빠 왔다.
보수 하나 더. 와, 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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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보물. 오케이. 뭐야? 오, 여기 무조건 보물이네.
보수 보탑. 갑자기 잘 나오는 것 같지? 서른두 개 나왔어요. 그리고 보변 두 개. 보변 두 개 나왔고. 그러니까 여기서 수호가 봐봐 얘들아. 하나, 둘, 셋. 수호 네 마리, 보변, 수호 네 마리, 보변 두 마리. 보물 변신 맞지? 또 원숭이야. 아이씨, 보수. 잠시만. 본주님이 여섯 마리씩 가재요. 여섯 마리씩. 여섯 마리씩 가자고 하셨거든? 아, 진짜. 아, 진짜 전타. 제발, 진짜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돌겠네. 아, 나 진짜 못 눌러보겠다, 진짜.
홍주야 백라이온 오빠 왔.
아, 제발. 제발. 아, 씨. 원숭이.